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뉴스리더 웹사이트에서 즐겨찾기를 구현해보고 바로 실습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구현할 즐겨찾기 기능은 더 읽기 버튼 우측에 나오게 되고요. 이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즐겨찾기에 추가가 된 상태에서 우리가 즐겨찾기 된 목록만 따로 뉴스를 모아볼 수 있게끔 하는 거고요. 우선은 실제 동작하는 기능을 보고 같이 한번 구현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실습으로 만들게 될 즐겨찾기에 대한 부분이고요. 여기서 즐겨찾기를 누르게 되면 아래쪽으로 즐겨찾기에 대한 부분이 나타나게 되고, 다른 곳에 들어가서도 즐겨찾기를 누르면 이 즐겨찾기에 대한 부분이 나오고 삭제도 되고, 그 다음에 경제로 들어가서 누르게 되면, 그 다음에 더 읽기도 누르게 되면 이 실질적으로 사이트로 넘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즐겨찾기 기능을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실습으로 넘어왔고요. 자, 이 부분 JavaScript 이전에 작성하던 JavaScript 밑에 부분에다가 계속해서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즐겨찾기에 대한 네이밍은 bookmark라고 이전 시간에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const를 통해서 bookmarks라고 하고요. 여기서 컨테이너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document로 여기서 찾게 될 것은 get id 값으로 우리가 찾게 될 건데, 이 id는 이전에 우리가 정의를 해놨던 bookmarks container라고 합니다. bookmarks container라고 여기서 하이픈을 넣어줘야 됩니다. 여기서 bookmarks container라고 정의를 해주고요. 이 부분은 여기서 보면은 bookmarks container라고 정의해본 이 부분에서 이 값을 찾게 되는 겁니다. bookmarks container라고 여기서 찾을 수 있고요. JavaScript 그 다음에 HTML 부분과 동일하게 작성해 주셔야 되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작성할 건요. 여기서 create news card 부분을 만들 건데, 여기에 지금 정의가 되어 있는데 또 정의를 하냐라고 말씀해 주시면 맞습니다. 이 부분을 또 정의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이 create news card 같은 경우에 우리가 첫 번째로 만들어지는 값들을 실질적으로 생성하는 부분들이고요. 이 부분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서 이 부분에 동일한 값을 가진 함수를 하나 더 만들 건데, 이 부분은 즐겨찾기를 눌렸을 때 이 부분이 이제 발동을 하게 되는 하나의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create news card 함수 부분을 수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 갖고 온 부분에다가 우리가 추가만 해주면 되는데 버튼을 하나 추가해 줄 겁니다. 그래서 버튼을 하나 만들면 여기서 버튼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버튼 닫기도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 안쪽에 이제 클래스가 들어가게 되고요. 이 클래스명은 btn, 그 다음에 btn 여기 secondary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secondary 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bookmark 하고 여기에 버튼 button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정할 것은 데이터 title이라고 해줄 겁니다. 데이터 타이틀 부분에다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값을 넣어줄 건데 여기에 article title을 넣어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안쪽에다가 우리가 적어둘 것은 하나 더 있습니다. 데이터 URL이라고 적어주고요. 이 안쪽에다가 값을 넣어줄 건데 article URL이라고 넣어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즐겨찾기 하고 저장을 누르게 되면요. 이런 식으로 즐겨찾기에 대한 값이 나오게 되고요. 자, 여기서 즐겨찾기를 눌렀을 때 지금은 반응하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계속해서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북마크를 클릭을 했을 때 실질적으로 이 북마크에 대해서 지정이 될 수 있게끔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JavaScript 부분 밑에다가 계속해서 작성을 해주겠습니다. 함수를 하나 만들 거고요. 함수의 이름은 add bookmark listener라고 작성을 해주겠습니다. listener 라고 listeners라고 작성해 주고요. 그 다음에 함수 형식을 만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것은 const를 통해서 우선은 북마크를 찾게 되고요. 북마크, 자, 버튼, buttons라고 해서 document 여기 query selector all을 통해서 점하고 북마크, 그 다음에 버튼을 찾게 되고요. bookmark button이라고 해주시면 되고, 자, 좀 내려서 여기에 bookmark buttons에 add event listener를 통해서 클릭 이벤트를 우리가 찾게 되고요. 그래서 함수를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arrow function을 통해서 여기서 버튼을 찾게 되고요. 자, 여기에 대한 버튼은 이 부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에 add event listener를 동일하게 만들어주고 클릭 이벤트를 찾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arrow function을 하나 만들어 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const를 통해서 타이틀을 찾고 그 다음에 URL을 통해서 여기서 데이터 URL 이렇게 두 개를 찾게 됩니다. 그 다음에 add bookmark라고 해서 아직은 북마크에 대한 여기가 없죠. 여기 함수가 없는데 이 값을 인자값으로 URL 이렇게 두 개를 넘겨주게 됩니다. 자, 이 다음에 이제 add bookmark라고 하는 걸 이제 함수를 만들어 볼 텐데 여기서 function이라고 해주고요. add bookmark를 만들 건데 여기서 두 개에 대한 매개 변수 값을 갖습니다. 이 두 개에 대한 매개 변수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const를 통해서 bookmarks를 찾게 됩니다. bookmarks를 해가지고 get book get 해가지고 bookmarks라고 하나의 함수를 만들어 주고요. 아직은 없지만 우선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부정문을 사용을 해주고요. bookmarks에 some 해가지고 이 값에 대해서 arrow function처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여기서 우리가 할 것은 북마크를 먼저 찾습니다. 북마크를 찾고요. 그 다음에 북마크의 URL을 찾아주고 이게 URL과 같다면 이라는 함수를 만들어 주고요. 여기서 작동을 하게 될 것은 bookmarks에 push를 해주겠습니다. bookmarks.push를 통해서 우리가 값을 넣어 줄 건데 어떤 값이냐, 여기서 타이틀 매개 변수로 받았던 값을 여기서 사용을 해줄 거고요. 두 개의 값을 넣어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디에 저장을 할 거냐면 지금 저희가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웹에서 local storage라고 하는 이 부분을 사용할 거고 여기서 set item local storage 써주고 set item 하면은 이 해당하는 local storage는 어딨냐면 이 웹에 들어와서 브라우저에서 F12를 눌러서 개발자 모드를 켜주시고요. 여기에 applicatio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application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 어플리케이션 보이죠? 여기서 이거 누르셔가지고 어플리케이션 부분 나오는 곳에 이 어플리케이션 클릭하시고 이쪽에서 쭉 내리다 보면은 local storage라고 나와 있는 거 확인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local storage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어떤 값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bookmarks에 우리가 local storage에 대한 값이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아까 제가 눌러놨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이 값을 통해서 set 하는 겁니다. local storage에 이 bookmark add bookmark 된 타이틀과 URL을 넣게 되고요. 그러면 이전에 눌러놨던 이런 식으로 타이틀 그 다음에 URL의 값이 들어가서 우리가 이 북마크에서 이 두 개의 값을 이쪽에 표현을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ocal storage 해가지고 set item 그에 대한 이름을 먼저 적어주고요. bookmarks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JSON, 우리가 JSON을 통해서 stringify를 하고 여기서 bookmarks를 넣게 됩니다. 그러면 string 값으로 두 개에 대한 값이 들어가게 되고요. 자, 여기서 그 다음에 load 하고 bookmarks, marks라고 해주고 이 부분을 아직 작성은 안 했지만 이렇게 함수를 먼저 작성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else, 그 다음에 alert 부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즐겨찾기를 한 번 더 눌렀을 때 즐겨찾기 동일한 즐겨찾기가 있다면, 여기서 동일한 즐겨찾기가 있다면 여기서 이미 즐겨찾기에 추가된 기사입니다 라고 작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함수를 만들어 줄 건데 우선은 get bookmarks부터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function을 통해서 get bookmarks를 만들어 주게 되고요. 여기서는 우리가 local storage에 있는 값을 찾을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return을 통해서 JSON parse를 통해 우리가 값을 찾게 될 텐데 여기서 local storage get items라고 하고 여기서 우리가 찾게 될 값 bookmarks라고 적어주게 됩니다. 혹시나 이 값이 없다면 빈 배열을 반환할 수 있게끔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get bookmarks 작성이 완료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load bookmarks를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get bookmarks, add bookmarks, 그 다음에 add bookmarks listener를 통해서 우리가 북마크에 대한 부분의 기본적인 부분을 작성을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북마크를 추가를 하고 추가된 local storage에서 찾아서 실제로 북마크가 추가되고 이 추가된 리무버까지 삭제를 할 수 있는 것까지 할 수 있게끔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